잠깐만, 나 이거 제작 일곱 자루만 좀 돌려주고 와도 돼요? 의리님?
뭐 돌리는데요?
네. 그 저거 명인.
오, 노란색 일곱 개?
예.
그거 화면 좀 띄워줘요. 구경하게.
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봐야 되겠다.
잠깐만. 누가 내기만 좀 해달라 했어.
그 영웅 만드는 걸 일곱 개요?
예.
와, 일곱 개면 돈 그것도 장난 아닌데?
잠깐만. 일단 판대로.
오케이, 오케이.
그리운 추억 님 추천 감자 감자.
화면 그거 봐야 되겠다.
<clears throat> 뭐 명, 명치셋 나오면 뚫리긴 하는데 아 그냥 짜증나가지고 그냥 해버리려고.
혹시 하나도 안 뜨면은 돈 뺏어갈라나? <laughs>
켜주십시오. 잠깐만, 이거를 디스플레이 캡처.
와, 씨.
노래 잠깐 끄고.
와, 이거 부담된다 이거.
켜줘요. 빨리 빨리 빨리.
어, 형, 방송 좀 켜주세요.
아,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봐.
일곱 개. 한 번에 일곱 개 돌리려고요?
응? 야, 한 번에 일곱 개.
이야, 거의 한 번 할 때 십몇만 원인데 한 개당. 제작 재료만 해도.
아, 가볼까?
형 방송 아직 안 켰는데요?
알아, 알았어.
네.
<laughs>
보채지 마.
첫 명인 도전인가요?
확인 확인.
오케이.
나왔어?
소리 켜고.
아,
아, 단검이구나.
아,
와, 특사급 저거 재료.
아이.
어, 일시정지?
탑템 아이 그 뭐냐 달인 그 돌렸는데 서른한 자로 돌렸어.
어, 잠깐, 잠깐. 아,
먼저 스물한 개를 돌렸거든.
전체 화면이 안 될걸요?
근데 거기서 여섯 개가 나왔어.
제 이거 화면이.
거기서 여섯 개가 나왔는데 나머지 열 개 돌렸는데 거기서 한 개밖에 안 나왔어.
팝업창.
그래서 일곱 개야.
간다. 이거 형 근데 실패할 수도 있잖아.
뭐 상관없어 그거는. 가 그냥.
상관없어?
음. 전에 실패하니까 달인템은 남고 저거 나머지 재료도 있지 부가 재료.
간다 형. 어.
그것만 없어지더라고. 그냥 니 꼴리는 대로 해 봐. 다이렉트로 하든 하나씩 하든.
와,
이
파이팅이요.
느낌표 남았다.
이거는 이거는 이건 모두 제작이야.
일억 <unintelligible>
<laughs> 소,
갑니다.
오케이.
게임 소리 더 켜줘요.
게임 소리요?
네. 망치질하는 거 더 크게 듣게.
너무 안 크나?
망치 소리 안 들리는데 아예?
제,
갑니다.
가자.
형 한 번에 모두 제작으로 가실라고요?
아. 이런 거 원래 모두 제작이야. 아씨.
과연 일 차.
더.
아. <laughs> 존나 씨 짜증난다 씨.
<laughs>
그래도 아.
세 개만 뜨면 되는 거 아니야?
다섯 개가 한 다이렉트로 다 뿌개졌어.
헐.
딴 사람이 해줬을 때 맨날 나 제작해 주는 사람. 근데 그 사람이 아까 마지막에 열 개 돌리는데 하나밖에 안 떠 갖고 그 사람
아 이거 느낌 안 좋은데 이거?
실패도가 많이 올라가야 되는데.
야 더 더 올라가야 돼. 더 올라가.
벤다대는 실패도 하고 성공도 하고 똑같은 어 아 아예 그러더니 실패했던가 그런.
오빠, 여기 방송 중이세요. <laughs>
어.
아, 상관없어요.
아, 예.
아 그 아 그 방송.
어.
네.
아니 뭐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건데 뭐.
과연
헤이.
느낌표 뜨나요?
킹콩님이 지금 단검 느낌표.
아!
아, 하나 실패.
아 경험치 얻었네.
아, 이걸로 숙련 올리시려고. 헬리 그 제작은 해요? 킹콩님?
저 안 하고 있어요.
아,
해야 해야지 또.
하루에 한 개씩 제작할 수 있으니까 해. 나는 거의 매일 해.
거의 두 배 이상 가격이라서.
아 나 이거 하나도 안 뜨면 부담된다 갑자기.
뭐야 갑자기 말을 그렇게 하지? 아까 자신감 넘치더니?
<laughs>
아 오늘 자신감이 없네.
어? 아니 그러면 안 맡겼지.
아 기다려봐 형 기다려봐.
재밌다 이거.
어.
근데 재료 진짜 비싼데 지금.
중지 중지 한번 할까? <laughs>
그 중지 한번 해.
여기서?
여기서.
아. 중지 한번 하라고?
제, 제작대가 바꿔야 되나?
어, 바꿔. 중지, 중지, 중지.
오!
오
어!
어!
네이스.
대박.
아 중지 왜 눌렀어?
아.
아!
아.
형 하나 떴다.
와, 하나 떴다.
아, 미안.
하나 떴어.
이게 이게 그거야.
축하드립니다.
하나 떴어.
어 이 이 변신을 안 하거나 이 캔디를 먹으면은 중간에 delay가 있어. 그때 중지 누르거나 그 어그린트를 먹으면 delay 없이 그냥 바로 제작해 버리거든.
아,
아 이거 중지 괜히 했는데.
아, 미안.
<laughs>
<laughs>
아니, 이 제작대에서 안 될 수가 있어요. 좋게 생각해야 돼.
그래.
아 오케이, 오케이. 그 중지 중지 눌러서 됐다고 생각하자.
다른 데 될 수.
그러니
그래.
음.
아, 이거 하나는 떴다.
야, 보는 것도 재밌다.
아직 다섯 발 남았어.
네.
연타석으로 한번 가봅시다.
지금 내가 볼 때 관통이가 최고 긴장하고 있는 것 같은데.
아,
<laughs>
어, 관통이한테 오, 오천이 달렸으니까 관통이한테
그럼요.
어.
<laughs>
어?
형 여기서 실패하면 어떻게 돼?
아, 사라져요.
사라지는 거야.
자, 또 간다.
음.
아, 여기서 하게?
안 옮겨?
바로 가야지 이거는.
어, 좋은 기운으로.
음, 오케이.
근데 중지했던 게 오히려 더 좋은 걸 수도 있지.
그쵸, 그쵸. 한 템포 끊고.
음.
네.
내가 원래 제작 좀 이름 좀 날리긴 했었어.
오,
<laughs>
<laughs> 그, 그래?
제작성이었어 내가 원래. 그 이 뭐야 서초에 다른 팀 좀 팔았어 내가 삼십삼.
오, <laughs> 삼십삼.
<laughs> <laughs>
어, 실패도 많이 올라가는 거 보니까 느낌 좋은데?
나 이, 이번 거 좀 느낌 좋다.
응.
아니, 이렇게 느낌 좋다 했을 때 안
근데 관통이 입 열어서 좀
아,
뜨고 안 뜰 것 같다 그랬을 때 떴는데.
형, 제가 입 열었다니요, 형.
씨.
<clears throat> 아니, 에바야.
그 관통이 입 열어가지고 좀 재수없긴 한데.
<laughs>
<clears throat>
아, 연, 연타, 아, 설렌다. 아, 원래 잘라 그랬거든, 일찍.
과연.
형 잘 맡겼어. 봐봐.
어, 실패다 올라간다.
연타 갑니다. 아, 연타다.
아,
아.
씨.
아, <clears throat> 지금 세 개에서 하나 성공이에요?
아, 세 개.
아, 지금은. 그래도 여기에서 하나가 더 떠주면 좋은데. 오, 실패도 많이 올라가네. 너 머리 위에 느낌표가 뜨기를.
한 번 더.
아, 조용히, 씨.
네 개, 하- <clears throat> 네 개 하나예요, 지금?
숨죽여 보고 있는.
음.
관통아, 형이 해낼게.
예?
기다려봐.
이거 에반데, 이거.
초를 쳐라, 초를 쳐.
형 두 개 뜨면은 손해야?
어, 최소 세 개 떠야 이득이야.
그러니까 두 개 뜨면 손해야?
손해지. 두 개까지는 손해지.
아씨.
아, 뭐 그래도 두 개라도 떠주는 게 어디요?
손해볼 생각하고 하셨네, 괴물형.
아니 이게 달인템이 너무 안 떴어. 달인템이 처음에
뜬다 이번에 뜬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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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다
오, 실패도 올라간다.
스물한
뜬다 뜬다. 나이스!
어, 나이스!
오, 떴다.
나이스!
이야.
이게요. 야, 뜬다 했지. 느낌 오, 난 느낌 있을 때만 이게 관통아 너랑 달라 형이랑.
아, 저 똥손인 줄 알았잖아요.
오.
이거 중지를 눌러야 되네 보니까.
아니, 아까 멘탈 털려서 전화하시더니 지금 금세 신나셨네요.
아가리 해라.
<laughs>
형 손에 달렸다.
아, 야. 지금 두 개 남은 거잖아요.
예, 저 중에 이제 하나라도
아, 두 개.
하나 더 뜨면은.
떠주면 관통이 좋고 나도 좋고 킹콩이 좋고 저게 연타로 따다닥 또 떠주면
어, 네 개 뜨면 더 대박.
어 뜨면은 이제 킹콩이는 일억 버는 거지.
와.
아, 근데 이거 진짜 만들 때 진짜 떨리는데.
설렌다.
아, 마지막 두 자루.
어, 과연.
고. 이거 또 나보고 만들어 달라는 사람 많이 생기는 거 아니야? 또 이거 방송 보고.
<laughs>
음.
킹콩님 의뢰드립니다 이러면서.
에바,
아, 또 바빠지겠네.
형 김칫국 에바 참치인데요?
확실히 각단이 조금은 더 잘 팔려 창보다. 살성들도 하니까.
음, 창은 잘 안 팔리죠.
창 창은 문의는 많이 와요.
얼마인가요? 뭐.
네, 문의는 진짜 많이 오는데 뭐라 해야 될까, 실질적으로 사는 사람은 그저께 한 분 사셨고.
형 축하해요.
음, 어, 실패도 올라간다.
이번에 또 떴다. 봐봐.
그러니까 아 진짜 하나 팔리면 바로 오천씩 보낼게.
이번에 또 떴다. 봐봐. 진짜로. 아, 진짜 바로 뜬다 이거.
아 양조. 근데 콩이 일억 받아야지.
봐봐. 아, 봐봐, 봐봐, 봐봐.
<clears throat>
아, 실패도 야무지게 올라가네.
와, 실패도 봐라.
이번 거 떴어. 또 떴어.
야무지게.
떴어.
야무지게 가자.
떴어.
야무지게
나이스!
와,
가자.
와, 지린다.
와, 세 개 떴다.
와, 진짜. 와, 대박.
야.
아야, 제작 신이라고 했잖아.
와, 지린다 진짜.
뭐야, 이거?
제작 문의는 킹콩.
형이야.
일단 육억 오천 예약요.
관통아.
네.
그 나중에 입금해라 형한테.
와, 지린다. 세 개. 와, 돌았네.
창 육억 오천에 창고에 박아놓고 보낼게.
그 미안한데 아직 한 발 남았어. 조용히 하고 있어.
오,
한 발 남았어.
와, 세 개를 제작한다고? 거의 도라
마,
형 솔직히 세 개, 세 개까지 안 바랬잖아 솔직히.
아니 솔직히 솔직히 이거 거의 도라에몽급인데요?
야.
그럼.
아, 진짜 킹콩이 대박.
딱 보면 알지. 딱 보면 알지.
와,
마르쿠탄 무기 제작을 해 킹콩.
리얼 초돈이네.
아, 키나 육백삼십만 나왔어. 진짜 개토 나와. 진짜 짜증나고 잔고 영원이고. 씨.
아, 손해는 아니네 그러면. 일단 이득이네.
아, 이, 이 단도에선 손해는 아니야.
다른 거에 손해 봤 되잖아.
어, 창에서 전에 제작했을 때 손해를 많이 봐가지고.
아 이제 이 형 또 나한테 계속 제작 맡기겠네.
야,
아니야, 나, 나 이제 제작
자 마지막 발.
이제 제작 안 해. 다시는 손 안. 너무 손해 봐가지고.
제작 진짜 많이 들은 것 같아요.
그 뭐냐, 한번 제작 시작하면은 저만 제작하는 게 아니니까. 막 저기 명인 명인 특상 무기가 그나마 지금 팔백만 원대인데 비싸면 막 천이백까지 올라가거든.
그쵸, 그쵸. 다른 분들. 저 천사백짜리도 샀었어요.
아, 그러니까 아, 미쳐요. 적색 엘리오트 막 이백만 원 되잖아.
맞아, 맞아, 맞아.
지금 그나마 백이십만 원. 전에 찬란한 드레나이트 광석 없어가지고 제작 못하고.
조용 조용.
아, 좀 떠들떠들해야 뜨더라.
아,
아까 조용하니까 아예 뜨지도 않던데.
하! 하!
이거 뜨면 일억이다.
하! 하!
일억
어!
와,
아!
간다.
뭐야?
지린다.
뭐야?
야, 대박인데?
다섯 개 땄다고?
제작은 킹콩.
와, 네 개 어떻게, 아, 이게 말이 되나
이야.
나 뜬다 했지.
이게?
네 개?
일곱 개에서 네 개?
네 개? <gasps>
아, 일곱 개에서 네 개가 뜬다고? 와, 도라에몽이네.
저는 열한 개에서 하나 떴는데?
너 아무리 그래도 새끼야 형한테 씨발 도라에몽이 뭐냐.
아니 아니 그 형이 아니라 이, 이 제작이 도라에몽.
형이라 했잖아.
어, 나
와, 오늘 괴물형 돈 지리게 버셨네.
안 믿겨져.
야.
예전에 손해 본 거 그나마 좀 메꿨다.
<laughs>
<laughs>
그 게임 종료할게요.
아, 이거 만드는 거 봐야죠.
아,
끝까지.
아, 근데 이거 실패 뜰 수도 있잖아요.
그쵸, 그쵸. 실패도 올라가면.
이 사람들 왜 이래?
야, 대박이다.
아니, 이 사람들 왜 이럴까?
축하드립니다.
아억에 팝니다. <laughs>
<laughs>
축하드립니다.
<laughs>
아,
파티창에 무기 링크 하나만 해줘요.
안녕.
파티창?
오호.
킹콩 멋있다.
쩔었다.
야, 제작자 킹콩.
내 이름 뜨면은 아, 야무져.
우와.
가자 한 자루씩 돌리게. <laughs>
형 일단 저 한 자루요.
<laughs>
<laughs>
아, 행복하다. 킹콩아 일억 보낼게.
야,
아우.
살리고.
와, 일억 벌었네, 바로.
키나 오백육십만 원 있어.
<laughs>
나 육백육십만 원 있어.
<laughs> 축하드립니다.
아.
아, 진짜 뿌듯하다. 너무 고맙다.
아, 형 저예요.
아, 단꿈 꿈을 꾸겠다. 단꿈을.
나야 나. 방송 껐어.
아, 멋있다, 멋있어.
오케이. 아, 대박이다, 근데.
그러면 창, 창 관통이 놔둘게.
아, 네.
아, 진짜 고맙다. 나머지 이제 싹 정리해버려야지. 한 이, 하나 뜨면은 적게는 뭐 천만에서 뭐 몇 개 안 돌렸다.
하나 뜨면은?
그럼 뭐 한 삼천만 원 주든지 많이 뜨면은 더 주든지.
어.
전에 세 개 띄워줘가지고 오천인가 줬었어.
그 의리님 홍보 좀 해주세요. 삼십 퍼센트 떼줄게.
네. 올려야겠다.
<laughs>
제작, 마르쿠탄 제작을 해. 킹콩. <laughs> 아, 딸핀데. 오케이. 아,
어, 뭐야? 못, 못 봤어 나. 아, 나 아예 못 봤어.
와, 이거 너무 많은데?
페락 존나 많네.
<laughs>
와, 이거 몇 명이야?